초록아, 너 뭐 찾고 있니?
깜짝이야, 열쇠를 찾고 있었어.
열쇠? 교실 열쇠?
아니, 그런 열쇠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럼 뭔데?
찾았다. 바로 여기 있었네.
응? 그건 그냥 세제잖아.
다 같은 세제가 아니라고. 나는 이만 열쇠 찾으러 가볼게.
열쇠를 또 찾는다고? 열쇠 많이 찾았어?
응, 많이 찾았어.
방향제, 물, 세제. 이게 무슨 열쇠야?
이건 바로 지구를 지키고 환경 문제를 해결해줄 열쇠야. 눈을 크게 뜨고 공통점을 찾아봐.
찾았다. 녹색 마크가 있네?
맞아. 이런 마크가 붙은 제품을 녹색 제품이라고 불러. 다른 제품에 비해 환경성을 개선한 제품이지.
우와, 그럼 지구에게 도움이 되는 거네?
그렇지.
지구에게 도움이 된다고?
우와, 나도 녹색 제품 써야겠다.
나도 앞으로 물건을 살 때 초록 마크를 보고 사야 되겠어.
지구를 지키는 열쇠, 녹색 제품 함께 사용해요.